이봐, 볼트헌터. 기가마인더의 데이터는 가져왔나? 어서 내놔.
그러면 볼트로 갈 수 있게 도와줄 거지?
아, 그래. 하지만 적들의 침공 때문에 하도 바빠서 말이지. 평소라면 당연히 볼트를 찾을 수 있게 도와줬겠지. 하지만 지금은 회사부터 돌봐야 한다고.
뭐, 뇌를 쓸 사람이 없다면 그냥 폐기해버리겠어.
잠깐, 잠깐만. 알았어, 알았다고. 난 거의 무일푼으로 아틀라스를 재건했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멜리안의 강제 인수를 막아낼 거야. 네가 볼트를 찾아 열 수 있도록 도와주지. 이 회사의 미래를 걸고 약속할게.
저 약속은 믿어도 돼, 킬러. 리스에게 정보를 넘겨줘.
<laughs> 리스가 저렇게 당황하는 건 처음 봤어. 대단하군, 볼트헌터.
네가 하는 얘기는 홀로그램으로 다 들리거든. 홀로그램 리스에게도 감정은 있다고. <laughs> 세상에 없는 게 없잖아. <laughs> 병력의 움직임, 보급선, 정찰 데이터. 멜리안 역시 볼트 열쇠 조각을 찾고 있었던 모양이군. 게다가 단서까지 가지고 있어. 행성 이름이 아테나스?
아테나스? 완벽하군. 볼트헌터, 생츄어리로 올라와.
잘했어. 그렇게 해. 리스, 통신 끝.
그래. 그러니까 한 기업이 더 크고 끝내주는 기업에 밟히는 광경을 봤잖아. 그리고 한다는 말이 이제 코수염난 루저의 패거리와 함께하겠어라고? 그건 아니지. 나랑 같이 여기서 일하자, 광팬. 볼트 전체에 퍼진 불만은 점차 멋진 경치에 녹아들고 있다고. 그것도 한계가 있겠지만 말이야. 특히 네가 죽을 때는 뭐 계속해보겠다는 거야? 더 좋은 동맹군을 찾는 건 어때? 그냥 제안이야. 나중에 보자고.
나중에 얘기하자. 부탁 하나만 들어주겠어? 전쟁으로 폐허가 된 이 도시를 다시 문명화하는 건 어떨까? 일단은 가장 중요한 재화인 커피부터 시작하는 거지. 조금 피곤하긴 하지만 지휘관이 실수를 하면 사람들이 죽게 마련이거든. 게다가 내 병사들도 사기 진작이 필요해. 라이즈 앤 그라인드 커피숍으로 이동해.
그래, 라이즈 앤 그라인드는 비어있지만 바리스타 로봇을 호출할 수 있을지도 몰라. 짜증나는 녀석들이긴 해도 커피는 마실만 하거든.
아, 안녕. 뭘 도와줘야 하나?
아크투리안 슈퍼 블랙으로 할게, 로봇 양반.
아, 그건 안 돼. 파워코어가 나갔거든. 그게 없으면 커피를 만들 수 없어.
물론이지. 하지만 괜찮아. 자기를 코어대디라고 부르는 저 멜리완 중갑병의 슈트에는 파워 코어가 달려있거든. 가서 코어를 가져와!
도대체 왜 어딜 가나 파워코어가 필요한 거냐고.
그거 알아? 난 전에 이렇게 말하고 다녔거든. 커피를 마시기 전에 말을 걸은 자는 누구든 죽여버리겠어 라고. 하지만 지금은 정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죽는 건 가난한 사람뿐이죠. 하이페리온의 고객은 삶을 선택합니다.
제대로 처치했군, 볼트헌터. 아주 혐오스런 놈이었어. 이제 파워 코어를 챙겨. 자, 파워 코어를 가져와.
하이페리온, 언제든지 당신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단, 거실에서 사망한 경우는 예외.
파워 코어를 챙기는 걸 잊지 말라고.
잘했어. 이제 커피숍으로 돌아가서 당장 망할 커피를 가져와. 미안하지만 지금 민간인들을 지킬 수 있는 건 나뿐이야. 이 커피는 사람들의 목숨을 구할 거라고. 일단 내 목숨부터 말이지.
어, 좋아. 또 왔네. 단골 좀 생겼으면 했거든. 좋아, 아주 좋아. 이제 배를 올려. 가게의 전력이 차단되었다가 다시 들어올 거야. 누추한 가게에 온 걸 환영해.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여기 봐. 싫으면 말고.